지난 25일 467만의 구독자를 보유한 먹방 유튜버 쯔양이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울릉도 기안84님과 독도새우 84마리 먹방, 독도는 우리 땅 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는데요. 쯔양과 기안84는 울릉도에서 도화새우, 닭새우, 꽃새우 등 다양한 종류의 새우 먹방을 선보였습니다. 울릉도 7번째 영상인 독도편 초반에는 독도는 대한민국 영토입니다라는 자막이 들어갔는데요. 이 문구는 일본어, 영어, 중국어로도 번역이 되었습니다. 또한 독도는 우리 땅을 BGM으로 사용했으며 영상 마지막에는 10월 25일 독도의 날, 독도는 대한민국 영토입니다 라는 자막을 넣어 다시 한번 독도가 우리 땅임을 강조했는데요. 다들 알다시피 일본은 독도를 다케시마라 부르며 항상 자신들의 고유한 영토라고 주장하고 있죠. 이번 쯔양의 영상들에 대해 일본의 네티즌들은 다케시마는 명백한 일본의 영토. 우리가 똑같이 위안부 동상 앞에서 그러면 발광할 거잖아? 라며 엄청난 비난을 퍼붓고 있는데요. 오늘 27일 업로드된 먹방 영상에는 구독을 취소하겠다는 일본 팬들의 댓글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의 네티즌들은 일본은 진짜 답이 없다. 구독자가 빠지면 우리가 채워주면 된다라며 쯔양을 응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들을 함께 살펴보시죠. 이건 불법 입국이잖아. 일본 정부는 뭘 하고 있는 거야? 이 사람뿐 아니라 한국인이라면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 일본의 유튜버가 위안부 동상 앞에서 거짓말쟁이라 외치면 발광할 거면서 자신들은 뭔가를 할 권리가 있는 줄 착각하고 있다. 침묵하는 일본 정부의 대응이 한심하다. 자신의 퍼포먼스에 정치를 개입시킨 시점부터 퍼포먼스가 아니게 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군요. 일본인은 그렇게 바보 같은 일은 하지 않아요. 그리고 다케시마는 명백한 일본의 영토입니다. 젊고 인기도 있고 제대로 공부하면 좋겠지만 아쉽다. 전쟁한다면 나는 찬성이다. 자위대가 들어가면 순식간이지. 자국의 교육 때문에 본인이 옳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국제재판으로 결착을 지으면 좋겠지만 한국 측이 응하지 않고 도망치고 있다. 이유는 간단해. 재판하면 질 수도 있으니까. 재판하면 영토 문제의 존재를 인정한 것이 되기 때문. 한국 입장에서는 영토 문제가 아니라 일본에 의한 침략 문제이다. 센카쿠 열도 역시 일본 정부에서는 영토 문제로 다루지 않고 중국에 의해 침략되는 것이 아닌가를 주제로 하고 있다.
한국인들도 모두 일본의 영토임을 알고 있다. 재판을 하면 무조건 진다는 사실도 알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버티며 우기고 있는 것이다. 또한 일본의 영토라고 솔직하게 발언하는 사람은 친일파라 불리거나 잡혀갈 수도 있기 때문에 쉽게 본심을 말할 수 없다. 한류스타도 일본에서 인기가 식으면 반일로 자국민에게 인기를 얻는 방식을 택하고 있다. 애초에 구독한 일본인들이 있다는 게 놀랍다. 유명 유튜버라고 하는데 전혀 모르겠다. 그런 교육을 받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표현하는 건 자유지만 정치적 발언을 하는 것은 그만두는 것이 좋아요. 한국 시청자만 보고 싶다면 괜찮지만 모처럼 유튜브를 매체로 생긴 해외 팬들은 떠나버리는 계기가 된다. 다케시마가 일본 고유의 영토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것을 부정하는 한국인들에게 제대로 된 증거를 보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일본에서 활약하고 있는 K-팝 아이돌들도 반일 교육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일본 팬들의 성원을 받으면서도 속으로는 딴 생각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반일이 인기와 돈을 가져다주니 이해한다. 타인에 대한 사과, 배려, 솔직함 등 모든 자질이 부족한 나라와는 무엇을 이야기해도 시간 낭비다. 이 유튜버는 절대로 일본에 올 수 없다. 만약 오고 싶다면 그만한 각오를 하고 와야 할 것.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